오늘 알아볼 종목은 미코바이오메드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는 제이리님께서 댓글을 주셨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 19,000원에 10%입니다. 매수가까지 올 수 있을까요? 라고 댓글을 주셨는데요. 미코바이오메드 오늘 16,700원에 시작을 해서요. 지금은 16,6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코로나 자가 검사 키트 진행 중.
코로나 자가 검사키트 진행 중. 네.
네, 지금 뭐 자가검사 키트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품목허가 절차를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런 점들을 뭐 상당히 또 연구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는 회사가 미코바이오메드고요.
네.
어쨌든 임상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하고 이런 것들 식약처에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에서 채취한 혈액을 통해서 바로 이런 것들 항체 보유 여부를 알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양성 검체 200개 이상, 또 음성 검체 800개 이상을 대상으로 진행한 임상시험을 통해서 90% 이상의 민감도와 99% 이상의 특이도를 얻었다 라는 점이 상당히 좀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 쪽으로 이 미코바이오메드가 상당히 또 열심히 하고 있다. 열심히 하고 있다라는 점, 자가검사 키트 쪽으로 또 요즘 자가검사 키트 관련된 회사들 좀 많이 뭐 좋잖아요. 뭐 많이 해서 SD 같은 경우도 최근에 뭐 상장을 했기도 했고, 그다음 씨젠도 막 약간 주춤하기도 했지만, 주춤할 때도 있었지만 어느 정도 반등도 어느 정도 나와줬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미코바이오메드는 근데 그런 추세는 적극적으로 좀 따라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추세가. 그래서 이런 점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한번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
네.
이건 씨젠 먼저 본데요. 씨젠인데요. 이거는 씨젠이 아까 자가검사 키트 거의 대장주랑 마찬가지잖아요. 이거 이렇게 올랐을 때가 있었어요. 물론 떨어지기도 했지만 그래도 좀 굴곡이 있는데 미코바이오메드는 뭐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크게 보시면요.
그렇죠.
여기서 너무 낙폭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가지고, 물론 이건 씨젠도 그런데 이런 점들이 낙폭이 워낙에 심했다는 점, 33,000원 선에서 하락을 해가지고 지금 16,000원대입니다.
네.
자, 그래서 미코바이오메드가 이런 점들에 따라서 어느 정도의 반등세는 충분히 좀 나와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제 좀 보시면요. 어제 지금 한 15%가량의 상승세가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추세는 어느 정도 그래도 좀 상방으로 좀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추세 어느 정도 미코바이오메드가 이어간다고 한다면은 지금 뭐 매수하셨던 19,000원, 20만원대까지는 충분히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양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는 코로나19 자가검사키트 진행 중이라는 소식을 전해져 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는 급등세가 연출이 되기도 했고요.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그런 만큼 반등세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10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